유엔 세계 평화의 날을 기념해 14일 여의도 한강시민공원에서 세계 평화를 염원하는 마라톤 대회가 열렸습니다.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피닉스 마라톤, 시각장애인 마라톤, 삼성코닝 정밀소재 등 단체와 시민 1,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.
여러 가지 어려운 역경들을 모두 헤쳐나간다는 그런 의지로 오늘 끝까지 즐기면서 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마라톤 대회는 하프코스와 10km, 5km, 2km 걷기 등 4개 코스로 진행됐습니다. 세계 평화를 바라는 참가자들의 표정은 하나같이 밝았습니다. 강한 빗줄기를 뚫고 선수들은 페이스를 조절해가며 특별한 부상 없이 코스를 완주했습니다.
예, 세상은 내 품 안에 들어 돌고 있어.
경기도에서 모인 마라톤 단체인데요.
그렇게 하면서 보시는 것 같습니다.
평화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모인 사람들의 모임의 단체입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모든 게 예, 다 뛰어옵니다.
평화의 날을 기념한다는 행사를 한다고 해서 우리와 뜻하고 맞아서 같은 마음을 동참하고자 전원 참석하였습니다.
자, 1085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주최 측에서도 비가 와도 계속 진행을 하겠다고 해서 저희도 뭐 갈등은 하긴 했지만 네, 그냥 참석했고 참석한 게 오히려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안인석 씨. 아, 안인석 씨가 밥 먹으러 갔으니까 잠시 제가 계속 하고 있으면서 이쪽에 얘기가 없으면 또 생뚱하니까요. 일단, 잠깐만요.
좋은 경험이었.
또한 행사장에는 평화의 날을 기념하는 전시와 체험 부스가 마련됐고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플래시몹도 펼쳐졌습니다. 천지TV 조현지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